이찬원이 결혼 포기를 언급한 이유는 무엇일까? 9일 방송되는 KBS 예능 하이앤드 소금쟁이에서는 남편의 한 달 용돈 금액을 둘러싸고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동상이몽 부부의 고민이 소개된다. 이날 스튜디오에 등장한 의뢰인 부부 중 남편은 결혼 생활 23년간 아내에게 용돈을 받아 생활해왔다면서 사회생활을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하소연했다. 반면 아내는 오히려 남아서 숨겨둔 돈도 있을 것이라고 해 용돈을 둘러싼 생각의 차이를 좀처럼 좁히지 못했다. 남편이 용돈으로 받는 금액을 듣고 깜짝 놀란 이찬원은 대학생 때 한 달 30만 원도 빠듯했는데 50대 남성이 이 돈으로 생활하려면 굉장히 힘들 것 같다 라 했고, 하하 역시 이건 갈등이 충분히 될 만하다 라며 남편의 입장에 적극 공감했다. 일방적으로 경제권을 전담하고 있는 아내와 이에 작은 불만이 지닌 남편의 사연과 관련하여 아내와 돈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묻는 질문에 하하는 서로 얼마를 버는지 아는데 각자 관리한다. 서로 서운해하거나 이런 게 전혀 없다라고 답했다. 이에 조현아가 별씨가 어디다 돈을 쓰는지 궁금하지 않나요? 라고 물어보자 하하는 전혀 궁금하지 않다라며 사랑꾼 남편다운 쿨한 답변으로 감탄을 자아냈다고. 하지만 곧이어 하하가 진짜 이유를 밝히자 짬벤저스 MC들이 빵 터졌다고 해 궁금증을 수직 상승시킨다. 한편 지난 방송에서 결혼을 하면 무조건 돈을 아내한테 다 맡기고 받아쓰겠다 라고 밝힌 이찬원은 동상이몽 부부의 사연을 듣고 난 뒤 결혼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해 본 방송에 대한 관심을 증폭시킨다. 이찬원으로 하여금 결혼을 망설이게 만든 23년차 부부의 이야기는 9일 저녁 8시 55분 KBS 하이앤드 소금쟁이에서 확인할 수 있다.